퍼져 갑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하나님 말씀 로마서 3장 보겠습니다. 로마서 3장 9절에서 18절입니다. 로마서 3장 9절에서 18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이 날 줄로 믿습니다.
좋은 일이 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장로님 가신 게 안 왔지? 예, 오늘 이 말씀으로 의인은 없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따라합시다. 의인은 없다. 의인은 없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다 죄인이다.
모두 다 죄인이다. 그런 얘기죠. 우리가 이 로마서 1장 1절에서 3장 8절까지 쭉 이래 보면은 먼저 그 이방 사람들의 불경건함 그리고 불의 이런 것을 1장에 보면은 쭉 말씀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2장에 넘어와서 보면은 도덕주의자들의 그 위선적인 죄, 다음에 도덕주의자들, 위선적인 이런 거에 대해서 2장에서 얘기를 하고요. 또 2장에 보니까 율법을 사랑하면서도 율법을 순종하지 않는 유대인들의 외식, 유대인들의 외식,
유대인들의 외식,
이런 거에 대해서 바울 사도가 아주 적나라하게 이방 사람들의 불경건함, 도덕주의자들의 위선, 또 유대인들의 외식, 이런 것을 아주 적나라하게 바울 사도가 파헤치고 또 다 죄인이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는데, 이제 오늘 이 본문은 그 마지막으로 이야기의 초점을 바울 자신과 모든 사람에게로 돌립니다. 바울 자신, 모든 사람, 그 구절을 한번 읽어봐요.
바울 자신, 모든 사람.
구절 시작.
그러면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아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우리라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우리 다죠. 우리 다. 자, 우리에는 누가 들어가죠? 반드시 내가 들어가잖아요.
나도.
나도 들어가고, 나도 죄인이고, 당신들도 죄인이고. 그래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 다 죄 아래 있다.
죄 아래 있다.
그러니까 죄 아래 있다라는 것을 사람들이 보면 그래요. 인간이 전적으로 타락했다라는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타락했습니다. 이러면 기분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당신은 타락한 사람이에요. 당신은 죄인이에요. 이러면은 사람들이 그거를 인정을 안 하려고 그래요. 인정을 안 하고, 아, 나는 그래도 좀 괜찮다. 아이고, 그 옆방에 그 친구 보니까, 아니, 옆집에 그 친구 보니까 그 영 문제가 많더라. 그러니 자기는 죄인인 것을 인정을 안 하고 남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을 하려고 하는 이게 인간들의 본성이에요. 예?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사람이 그렇잖아요. 나는 완벽하지 않다. 이건 인정하거든요. 따라해 나는 완벽하지 않다.
나는 완벽하지 않다.
그러나 나는 죄인이다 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이나 인정해요. 누구나 인정한다고?
예수 믿는 사람.
나는 죄인이다라고 인정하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밖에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요, 절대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모릅니다. 아니, 죄인이 뭔지도 몰라요. 뭘 모른다고? 그 죄인이 뭔지도 모른다. 우리가 이렇게 객관적으로 가만히 이렇게 살펴보면은 세상 사람들이 죄인이 많아요, 의인이 많아요? 죄인들이 훨씬 많습니다. 살아가는 모습 보면 맨날 집안에도 어제도 보니까 웬 그 연예인 부부가 뭐더라, 월계수 부부라고 혹시 알아요?
월계수 부부. 어디 거기에서 나왔겠죠. 어제 신문에 보니까 나오대. 월계수 부부가 어제 이혼했다고. 3년 만에. 몇 년 만에?
월계수 양복점 드라마에 나왔죠.
아, 그건가? 뭐 막 그럴 수도 있겠다. 옛날에 월계수 뭐 있었잖아요.
양복점.
모르겠고. 하여튼 부부가 그래 이래 인고 부부로 있었나 봐요. 근데 몇 년 만에? 3년 만에. 결혼한 지 3년 됐나. 근데 어제 이혼한 거예요. 그 왜 이혼했을까요?
사랑이 없어서.
그놈들이 아니요. 그놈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laughs> 이유는 죄인이기 때문에. 어떻게 그 죄 때문에 막 서로 또 싸움질하고 그랬겠죠. 에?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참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을 안 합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을 하면은 반드시 누가 앞으로 와야 돼요?
예수.
예수님 앞으로 와야 돼요. 왜? 죄라는 문제를 들고 나오는 데는 어디밖에 없습니까?
교회.
교회하고 법원입니다. 법원은 이제 문제를 일으켜야 찾아가는 곳이고, 그냥 사전에 내가 내 죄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면은 어디로 와야 돼요? 교회밖에 없어요. 예? 절에 가면은 죄를 회개하는 곳이 아닙니다. 절에 가서는 뭐 하는 곳이에요? 도를 닦는 곳이에요. 예? 그 절에 가면 뭐가 돼야 됩니까?
도가 돼.
부처가 돼야 되잖아요. 부처가. 예? 부처가 돼야 되기 때문에 뭘 해야 돼요? 도를 닦아야 돼요. 그건 죄를 회개하는 곳이 아니에요. 교회는 뭐하러 오는 곳이에요? 죄를 회개하러 오는 곳이에요. 우리가 하루 지나고 나면은 회개할 죄가 있어요, 없어요? 하루만 살아도 회개할 거리가 수두룩하게 나옵니다. 에? 그런 걸 가지고 오늘도 우리 아까 찬송 불렀잖아요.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옆에서 보면은요, 세상 의롭게 사는 이 찬송을 옛날에 누가 제일 많이 불렀냐면은 권사님들이 제일 많이 불렀어요. 권사님들이 새벽마다 나와가지고 전부여 의지 하였더니 권사님들이 보니까 막 니 죄, 내 죄, 막 대한민국 죄, 세계가 지은 죄 다 짊어지고 간 거예요. 예? 그 권사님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 앞에 돌아보니까 자신이 죄인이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을 하면은 반드시 누구를 찾아와야 돼? 예수님을 찾아야 되고 찾을 수밖에 없어요. 그걸 안 찾으니까 이혼한다고요.
내가 또 최근에 그 기사를 보는 중에 와, 난 그분들 굉장히 그분 그 내가 이영하 씨 부인이 누구예요?
선호요.
선우은숙. 내가 그 선우은숙이라는 배우를 참 그 옛날에 그 젊은 배우 시절에 내가 참 좋아했거든요. 응? 아주 그분을 아주 좋아했는데 20 몇 년 살았더라?
사람들이
26년을 인고부부로, 그야말로 인고부부 중에 인고부부로 그렇게 살다가 26년 만에 뭐 했어요? 그것도 이혼했더라. 응? 이혼 사유도 없어요. 이혼 사유도 이렇게 보니까 뭐 별것도 아니야. 다른 사람 문제 때문에 이영하가 거의 개입을 했는데 그 문제 때문에, 그러니까 다른 여자분 때문에 다른 여자분이 이렇게 바람이 났는데 그 문제를 이영하가 개입해가지고 해결해 주려고 하다가, 그렇다고 이영하가 바람난 게 아니래요. 하여튼 그래가지고 하여튼 그렇게 됐나 봐요. <laughs> 그 명확한 게 이유가 없더라고. 이영하가 뭐 어떻게 했다라는 그런 게. 이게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게 보면은 선우은숙이 아닌 그런 사람은 참 선하게 보이거든요. 얼굴도 딱 보니까 선이라고 딱 적어놨잖아요. 얘기하는 것도 보니까 참 선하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죄인이니까 막 그냥 사람들이 엉뚱한 짓을 하는 이런 것을 보게 되는데, 문제는 사람들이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을 안 합니다. 다시 나는 죄인이다. 이걸 인정을 해야 돼. 내가 인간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하나님 앞에서 인정을 해야 되는데, 유대인들이 바울 사도한테 기분 나빴던 게 뭐냐 하면은 바로 이거잖아요. 그 다음 절 한번 읽어봐요. 3절 몇 절이에요? 기록된 바. 10절 한번 읽어봐요. 10절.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면은 누구도 의인이 아니라는 말이죠. 유대인도 의인이 아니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분 나빠하는 거예요. 유대인도 죄인이거든요. 다 유대인도 죄인이다.
유대인도 죄인이다.
그들 자신들이 인정을 안 하니까 요 앞에 3장 1절에서 8절까지 네 가지 질문을 던지는 그런 것을 보게 되는데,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몇 가지를 살펴보면, 첫째로 의인이 없는 세상. 따라합시다. 의인이 없는 세상.
의인이 없는 세상.
뭐가 없는 세상?
의인이 없는 세상.
세상에는 의인이 없습니다. 의인이 없다라는 말은 모두 다 뭐라 말이에요? 죄인이다 이 말이죠. 다시요. 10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 바울 사도가 성경을 이래 쭉 연구를 해보니까 사람들 가운데는 의로운 사람을 한 사람도 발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에? 어떤 사람을 발견할 수가 없어요?
의로운 사람.
의로운 사람을. 그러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에? 의인은 없다. 의인은 없다.
의인은 없다.
그래서 의인이 없으니까 다 죄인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진노가 따릅니다. 뭐가 따라요?
하나님의 진노.
죄 지었으니까 그 다음에는 뭐가 있어야 돼요?
벌.
벌이 있어야 되잖아요. 죄를 지었으니까 벌을 받아야 되는 그 벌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예요. 따라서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진노.
이사야서 63장 3절 한번 봅시다. 이사야서 63장 3절. 이사야서 63장 3절 1044페이지. 이사야 63장 3절 시작. 만민 가운데 나와 함께한 자가 없이 내가 홀로 포도즙들을 밟았는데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무리를 밟았고 분함으로 말미암아 짓밟았으므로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을 다 더럽혔음이니. 그 보니까 만민 가운데 나와 함께한 자가 없으니. 만민이 누굽니까? 온 천하 만민을 말하는 거죠. 만민 가운데 누구랑? 하나님과 하나님이 계십니다. 만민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한 자가 한 사람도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뒤에 나오는 내용이 무슨 내용이에요? 하나님의 진노. 다르게 진노. 하나님의 진노. 내가 홀로 포도즙들을 밟았는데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무리를 밟았고 분함으로 말미암아 짓밟았으므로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을 다 더럽혔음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의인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
의인은 한 사람도
의인 한 사람도 없으니까 다 뭐라고요? 다 죄인이니까 반드시 거기에는 뭐가 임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분노가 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이 우한 코로나 같은 이런 것도요, 이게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하나님의 진노. 어? 하나님의 진노. 그러니까 하나님 앞으로 회개하고 돌아와야 돼요. 이게 말세의 한 징조거든요. 말세의 징조.
말세의 징조.
내가 말세가 언제라고 말한 건 아닙니다.
오늘 아침에 목사님이 말세가 언제라 카더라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laughs> 그렇게 말하면 그건 이단입니다. 에? 근데 이건 말세의 징조예요. 따라 말세의 징조.
말세.
그러니까 예수님 오실 날이 가까이 왔다 이 말입니다. 그게 뭐 10년 뒤가 될지 100년 뒤가 될지 1000년 뒤가 될지는 모르지만은, 그러나 아무튼 예수님이 오실 날이 가까이 오기 때문에 이런 말세의 징조가 계속 드러나는 거예요. 에? 이런 전염병도 오게 되고. 그러니까 결국은 그러면 의인은 없다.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인간이라는 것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의인이 없는 세상이 이제 그 밑에 보니까 의인이 없는 세상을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1차적으로 그 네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는 깨닫는 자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자, 우리 다시 본문으로 한번 돌아가 봅시다. 로마서 3장 11절. 로마서 3장 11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그러니까 첫째는 깨닫는 자가 없다. 다르게 깨닫는 자가 없다.
깨닫는 자가 없다.
여러분이 깨달음의 세계에 대해서 헬라 철학자들이 잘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헬라 철학자들은 동굴 속에서, 어디에서?
동굴 속에서.
동굴 속에서 진리가 무엇인지 사색을 하고 또 고행 가운데서 명상을 계속하게 되면 어느 순간에 태초의 영적인 진리가 일종의 아르케, 따라해 아르케.
아르케.
아르케라는 말은 근본을 말합니다. 그래서 아르케로서 사람의 이성을 환하게 밝혀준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동굴 속에 들어가가지고 뭘 하고 있으면은 돌을 닦는 거죠.
명상.
수행을 하고 고행도 하고 이러고 있으면은 태초의 영적인 진리가 이런 사람에게 사람을 환하게 밝혀주는 그런 진리를 깨닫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걸 깨닫게 될까요? 안 될까요? <laughs> 그 안에 그 동굴 속에 들어가 있으면요, 그냥 컴컴합니다. 따라해 컴컴하다. 뭔가 조금 깨닫는 건 있겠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이 말에 사람들이 그냥 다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양이고 또 사실은 기독교를 믿으면서도 수도사들도 그 말을 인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그 유럽 쪽에 가면은 뭐가 많습니까?
수도원.
수도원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수도원이 왜 있어요?
수도원이요, 사실은 물론 하나님을 이제 물론 이제 기독교와는 다릅니다. 기독교는 그러니까 불신자들은 그 굴 속에 들어가서 수도원에 들어가서 뭘 깨닫는다고요? 도를 깨우친다. 도를 깨우친다.
도를 깨우치.
그래 완전히 이 세상의 진리를 득도한다고 그러죠. 득도. 따라해 득도한다.
득도한다.
득도하기 위해서 동굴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수도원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사실은 수도원이라는 것은 누구 때문에 가는 곳이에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만나러 가는 곳이죠. 따라해 하나님 만나러 가는 곳.
하나님 만나러 가는
그러니까 수도원에 들어가서 수도하는 사람들은 득도를 하는 게 아니라 뭘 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따라해 하나님을 만난다.
하나님을
성령 충만하게 된다.
성령 충만.
옛날에 우리가 기도원에 자주 다녔잖아요. 기도원에 왜 갑니까?
하나님 만나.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기 위해서. 또 기도를 막 급한 기도가 있어가지고 하나님의 응답을 어떻게 받기 위해서? 급하게 받기 위해서 기도원에 들어가서 금식도 하고 또 막 며칠 철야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신앙생활했던 그런 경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헬라 철학자들이 동굴 속에 들어가서 명상을 하고 또 동굴 속에서 진리를 사색하게 되면은 진리가 환하게 깨달아지고 자기 영혼을 밝혀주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고 그러는데, 그런 역사가 일어날까요? 안 날까요?
아닙니다.
그러냐 절대로 일어나지 않아요. 에? 따라서 그런 건 없다.
그런 건 없다.
그런 거 있다고 하는 그런 거는 전부 거짓말입니다. 그 누가 대표적인 사람이 있잖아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예요? 석가모니입니다. 석가모니. 석가모니가 보리수나무 아래서 금식을 해가지고 득도를 했다고 그랬잖아요. 득도를 한 게 뭐예요? 아무것도 없다. 따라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답니다. 물론 아무것도 없다고 할 수도 있죠. 그럼 왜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놨는데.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세상을 보고 아무것도 없다는 그걸 깨달았다. 근데 사실은 도를 닦아가지고 깨달을 것은 아무것도 없다를 깨닫는 게 아니라, 아, 이 천지를 누가 만드셨구나?
하나님.
그걸 깨달아야 돼요. 에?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뭘 이래 영성을 쌓고 동굴에 들어가고 수도원에 들어가고 또 뭔가 막 영적인 깨달음을 얻으려고 그러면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누구를 만나면 돼요?
하나님.
예수님 만나면 돼요. 예수님. 예수님 만나는 그게 깨달음입니다. 에? 성령 충만한 게 깨달음이에요. 따라서 성령 충만, 예수님 만나.
성령 충만. 예수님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깨닫는 자가 사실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깨닫는 자가 전혀 없어요. 자, 우리 시편 14편 한번 봅시다.
시편 14편. 시편 14편 그 1절부터 하면 1절부터 시작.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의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그 다음 2절요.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뭐가 있어? 지각이 있어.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는데 3절요. 시작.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그러니까 지각이 있어가지고 하나님을 찾아서 깨닫는 자가 있단 말입니까? 없단 말입니까?
없습니다.
다 몰지각이에요. 몰지각. 지각도 없어요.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안목을 인간은 가지고 있지 않다 이 말이에요. 깨달을 수 있는 안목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칼빈 선생 그랬잖아요. 인간을 가리켜서 전적으로 부패한 자다. 따라해 전적 부패.
전적 부패.
뭐라고요? 인간이 전적으로 부패했기 때문에 인간의 힘과 노력 가지고는 하나님을 깨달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다 이 말이에요. 그걸 가리켜서 전적인 부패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냥 이 철학자들이나 또 이런 합리론자들이나 또 종교를 가진 사람들, 참 불쌍한 사람들, 다 불쌍한 사람들. 왜냐하면 그 동물 속에서 아무리 깨달으려고 애를 쓰고 노력을 해도 깨달아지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따라서 깨달아지는 게 없다.
깨달아지는 게 없다.
교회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예수님을 만날 때에 사람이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본을 깨닫게 돼요. 뭘 깨닫습니까? 온 우주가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구나. 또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지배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창조하셨구나. 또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에서 내가 하나님과 교제하려고 그러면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구나. 할렐루야. 이걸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깨달음이라 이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게 없으니까 이 지각조차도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록 의인은 아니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 용서받고 그래서 용서받은 의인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용서받은 의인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의롭게 하나님 잘 섬기고 또 이웃들에게 유익을 끼치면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을 해도 절대로 자신의 명상이나 사색이나 또 고행이나 어떠한 방법을 다 동원해도 절대로 깨달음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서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고 또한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의 시민 되는 것을 우리 온 인류가 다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고 오늘도 주님 앞에 왔습니다. 이 하루를 사는 동안에 깨달은 사람들로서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서 성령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깨달은 자들로서 깨달음의 인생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가 용서받은 의인들로서 우리 하나님을 잘 섬길 뿐만 아니라 내 이웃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함을 끼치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만 홀로 두지 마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성령께서 복된 길, 선한 길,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 살아계신 만군의 주 여호와여, 우리 장찬호 형제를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귀한 아들에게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이번에 또 원치 않는 사고로 말미암아 지금 조사를 받는 중에 있습니다만 우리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무런 문제가 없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을 섬기며 이 젊은 날 주님 나라 영광 앞에 참으로 귀하게 쓰임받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구기봉 집사님을 우리 하나님 사랑하시고 또 이렇게 새벽마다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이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주를 놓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을 향하여서 자신의 몸과 마음의 모든 걸 다 열어놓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을 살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귀한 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온 성도들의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평강을 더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